안녕하십니까, 굿바이크입니다. 어, 오늘 어, 일요일이거든요. 일요일인데 오늘 제가 그 친구들하고 약속이 있어서 그 대구 시내에 좀 나가야 됩니다. 그래서 아, 그냥 나가면 재미가 없을 것 같아서 오늘 그 비올리에 나오는 뉴올리를 타고 어, 다시 지하철 타고 또 다시 뉴올리를 타고 이렇게 해서 약속 장소까지 이동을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어, 오늘 어, 타고 갈 뉴올리 어, 요거 타고 갈 겁니다. 오늘 지금 어, 바깥에 기온이 영하 팔 도거든요. 영하 팔 도인데 <laughs> 그래도 중간중간에 지하철 타니까 한번 타고 재밌게 한번 다녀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지금 가겠습니다. 어, 지금 완전 무장해갖고 나왔습니다. 지금 보면 앞에 남매지인데 얼음이 꽁꽁 얼었어요. 완전히 꽁꽁 얼었습니다. 아, 뉴올리 타고 가고 있습니다.
두 바퀴가 도는 소리, 바람 따라 흘러가 햇살 속에 빛나는 길, 마음이 춤추잖아. 페달 밟고 달려봐. 세상은 내 앞에 있어. 속도 속에 자유를 느껴. 구름 위를 나는 듯한 기분. 굿바이크 내 두 바퀴 꿈. 굿바이크 하늘 아래 숨, 길 위의 노래 함께하는 순간. 굿바이크 자유로운 춤. 바람은 내 친구야. 속삭이는 듯 말해. 산을 넘고 강을 건너 새로운 세상 보내. 작은 고동 울리는 심장, 삶이 노래를 하네. 너와 함께 달리는 이 길 위에 웃음소리 가득한 추억 속에 우리는 함께 꿈을 만들어. 멈추지 말고 더 높이 올라가. 굿바이크 내 두 바퀴 꿈, 굿바이크 하늘 아래 숨, 길 위의 노래 함께하는 순간, 굿바이크 자유로운 춤.
어, 오늘 친구들 모임 잘 갔다가 다시 지하철 왔습니다. 비올리 타고 오니까 편하네요. 아, 오늘 뉴올리 타고 지하철 타고 시내 가서 친구들 만나고 잘 갔다가 어, 같이 점심 먹고 어, 지금 이제 다시 다 왔습니다. 이게 그 트라이폴드 어, 뉴올리를 타는 매력이지 않을까 싶어요. 대중교통을 쉽게 이용할 수 있고, 어, 또 이렇게 어, 추운 날씨지만 이렇게 또 타면 그렇게 춥기, 춥지만은 않아요. 그냥 천천히 여유롭게 어, 다닐 수 있는 게 좋은 것 같습니다.